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법제사법위원 기자회견입니다. 어, 내용은 윤석열 대통령께 유병호 감사위원 임명을 철회하라는 내용입니다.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유병호 감사위원 임명을 당장 철회하라. 지난주 최재해 감사원장이 유병호 사무총장을 감사위원으로, 최달영 제일 사무차장을 후임 사무총장으로 임명 제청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십팔 일 임명을 재가했습니다. 유병호 사무총장과 최달영 사무차장은 전현희 권익위원장에 대한 표적감사로 공수처 수사를 받고 있는 범죄 피의자입니다. 고발사주 손준성 검사가 일 심에서 징역형을 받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습니다. 이 정부는 정권에 부역만 하면 처벌받을 사람이 영전을 하는 것이 규칙입니까? 윤석열 정부 들어 헌법기관인 감사원이 정권의 하수인으로 전락했습니다. 전 정권에 대한 사안에서는 무리하더라도 밀어붙여서 감사를 진행하고 윤석열 정권에 대한 감사는 감사를 촉구하는 목소리도 무시한 채 뭉개고 있습니다. 이런 감사원의 독립성 논란의 중심에 유병호 사무총장이 있습니다. 유병호 사무총장은 감사원의 국민적 신뢰를 추락시킨 장본인이자 지금의 감사원을 역대 최악의 감사원이라는 오명을 쓰게 만든 주역입니다. 몇 가지 열거를 하겠습니다. 대통령실 이관섭 수석과의 무식한 소리 문자 내통, 전현희 전 권익위원장에 대한 표적 감사 및 위법적인 감사 진행 의혹, 권익위 감사 결과 보고서 공개 파장에서 주심을 비롯한 감사위원 패싱, 허위 공문서 작성 의혹, 통계감사, 서해 피격 감, 서해 피격 사건 감사 등 전 정권에 대한 정치적 보복적 감사 착수 및 직권남용 의혹입니다. 또한 대통령실 이전 의혹 감사에 대한 중당 압력 행사 의혹, 월성 원전 감사의 사전 시나리오 정황이 담긴 내부 문건 작성 의혹, 감사를 사냥에 비유하며 고래 사냥에 나서라는 등의 비뚤어진 인식, 일명 감사 지휘 문건의 피감사자를 걸레, 쓰레기로 부르는 저급한 인권의식 등등 이루 헤아릴 수 없습니다. 유병호 사무총장의 감사원 임명으로 감사위원 중 공수처 수사를 받는 사람이 최재해 원장, 김영신 감사위원까지 무려 세 명이나 됩니다. 그런데 감사원이 일 년도 안 돼서 또 공수처 기관감사를 착수한다고 합니다. 결과보고서가 나온 지 칠 개월도 안 됐습니다. 본인들 수사에 대한 보복감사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게다가 공수처 감-, 수사를 받는 사람이 어떻게 공수처 감사 결과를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명백한 이해충돌입니다. 감사원의 최고 의결기구인 감사위원회는 정치적 중립과 독립이 핵심입니다. 감사위원회마저 끝내 무너지면 감사원은 존재할 이유가 없습니다. 유병호 감사위원이 있는 감사위원회가 내린 결정을 이제 어느 국민이 신뢰할 수 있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유병호 감사위원 임명을 당장 철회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헌법기관 감사원의 독립성을 지키기 위해 법이 정한 국회의 권한을 사용하여 행동에 나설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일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더불어민주당 위원 일동. 이상입니다.